괜찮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는 마음, 누구에게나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바람이에요. 따뜻하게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곁에 있다면 인생의 많은 순간들이 조금 더 단단해지고 안정적으로 느껴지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내가 진심을 다했는데도 상대는 점점 멀어지고 어느 순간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여는 경우를 겪게 된다면 정말 혼란스러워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분명 잘 대해줬고 조심스레 마음도 표현했다고 생각하는데 왜 그 마음이 전해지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정한 사람이 좋다고 말은 하지만 마음은 전혀 다른 흐름에 반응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생긴 게 아닐까 싶습니다. 감정이라는 건 논리로 움직이지 않으니까요. 연애는 마음의 언어보다 흐름을 잘 읽는 사람과 더 오래 함께 하게 되는 그 흐름으로부터 먼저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괜찮은 여자가 진짜로 마음을 열게 되는 괜찮은 남자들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회적으로 말하는 이상적인 남자와 실제로 끌리는 남자 사이에는 생각보다 큰 간극이 존재해요. 그래서 오늘은 괜찮은 여자가 진짜로 마음을 열게 되는 괜찮은 남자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외적으로 드러나는 조건이 아니라 관계 안에서 조용히 신뢰를 쌓고 감정을 깊게 만드는 남자의 내면적 힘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 시작은 생각보다 단순하지만 놓치기 쉬운 부분에서 시작돼요. 바로 주는 것도 잘하고 받는 것도 잘하는 남자입니다. 뭔가를 베풀 줄 안다는 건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깊은 연결은 상대가 건네는 마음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달려